뭐 위에
괜찮습니다. 양념, 양념까지만 하면 됩니다.
아니
그래 다 흘린 거 아니야?
아니
진, 진서방이 다 먹었나 봐요.
아니 옷에 다 발랐는 것 같아.
<laughs>
세상에 다 버리잖아. 저 시아버지가 큰일 내려고 한 솥을 막 을 해놔.
그거 하면 안 되는데.
제가 넘친다고 이거 하지 말라 그러니까 해야 돼 해야 돼 이러셨어.
어디 가가 이상하게.
역.
하는 거 보고 좀 배워야 되겠다.
어, 내가 물김치 해줄게 신경 쓰지 마.
아, 고모는 보니까 좀 많이 받으시네.
양념.
야호.
야호야.
고기? <laughs>
아니 그 그 그 그 뭐 뭐 먹어도 돼, 뭐 좋은 거야.
응, 물 있는데? 자기야.
내가 언제 올해는 깻잎 또 깻잎 작년에
달래. 이거 줄까?
기름방 뭐가 안 되대? 이제는 갈수록 안 될 거예요.
응.
이렇게 하면
어, 맛있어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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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되는
야호 잘 먹는다. 맛있다, 야호. 살찐 거 봐. <laughs> 귀여워. 귀엽지, 야호. 돼지고기. 맛있다. 돼지고기 맛있다, 야호. 아이고, 좋아. 야호. <laughs>
아니 이거 일 일 나오면 냉장고 어디 어디
음.
다 들어가 통에 저쪽 그늘에 갖다 놓고 삼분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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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 나와 통에다가 비밀 그래.
뭐 했길래?
이래 해가지고 통에다가 비밀.
가방
아, 발라야지. 고기가
우리 전에 티비에서 보니까 요거 고기 안 들어가게 이렇게
야호야. 야호.
그래 그다 혼자 해.
야호.
맞아 맞아 맞아.
눈 떠봐, 새끼야. 야호.
야호야.
나가 산도는 닭에서 말이야. 고기 신경 쓰면 안 된다.
요
하요.
나 지가 지금 죽어가지고
뚜껑이
일어나봐.
지금 계란 계란 이거 약이 많이.
나야.
전혀 김치 뚜껑 이거 어디에
뭐 임마.
조금 더, 더, 더 뒤에.
에이.
이거 없어. 이거 아니다. 아니다, 아니다.
왜?
아, 됐죠.
잘 거야?
주방에 없어. 콩이 모자라. 집이 뚜껑에 못
콩이 바깥에 다 놨을 텐데.
야,
야, 이거 그, 뭐 있어요?
야호,
뚜껑 그거 다 있을 건데 나갔을 건데.
야호,
어, 뚜껑이 없네. 아니, 이 뚜껑 그거 맞아요?
야호, 야호.
안 맞아. 그러니까 뭐 어디 있어도 있겠지.
김장 다 했다, 김장 다 했어, 덜이. 아이고, 아이고. 덜이는 김치 안 버물렸대. <laughs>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아이고, 좋아. 펄쩍펄쩍 한다. 방울이도 펄쩍펄쩍 하고. 한 달 또 왔네, 또 왔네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오늘 다른 데로 산책 가볼까? 코스를 바꿔보자. 좋으니까, 얘. <laughs> 귀여워. 공댕이 실룩실룩. 왜 이래? 뭐 있나, 산돌아? 오, 야, 이씨. 뭐야, 암벽 등반하냐? 야, 이씨. 왜 이래? 안 돼, 안 돼, 안 돼. 뭐 발견했나? 오오오. 오, 산돌한테 다친다, 다친다. 산돌 다친다. 방울아, 방울이 내려와. 에헤이, 참. 산돌이, 가시덤불이야, 다쳐, 일로와. 큰일 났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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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날 뻔했다. 야, 이씨. 오만데 다 가네. 도리. <laughs> 괜찮나, 한번 보자, 도리. 겁이 없어, 얘가. 야호. 밭에서 뭐 했어? 산돌이 뚱땡이 와서 여기 있었어? 광합성 하고 있었어? <laughs> 산돌이. 덜이 니 보고 있다. <laughs> 귀여워. 귀여워, 야호. 어이구. 이 불씨 봐라, 이가. 이놈아. 아이고, 왜 안 이거. 이렇게 붙이고 다녀. 응? 요새 별일 없나, 야호? 응? 아이고. 보고 싶었잖아. 응? 창고에 밥 갖다 놨거든? 가서 밥 먹어. 응? 저 뚱땡이는 내가 데리고 갈 테니까. 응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 마사지. 시원한 마사지.
마사지 시원해 야호가요. <laughs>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야, 꼬리에 이거 붙은 거 봐라 이거. 어떡하냐 이거. 어이구, 어떡하냐. 장난 아니네. 응? 응. 전부 다 불씨다 니는. 응? 뭐, 응, 응이야, 시기야. <laughs> 좋아가지고. 간대, 야호. 저 똥땡이 데려가야 된다, 나는. 응. 다음에 봐, 야호. 가서 밥 먹고 해. 음. 산돌이. 모른 척 해줘야 된다, 산돌이. 응? 줄 왜 또 돌 말았어, 임마. <laughs> 줄 말았어. 아이고, 아이고, 알았어, 알았어. 방울이 가자. <laughs> 야호, 저기 있는데. 못 본 척 가주네. <laughs> 야옹이 내려와. 야옹이 내려와.
가야 돼.
어, 똥 싸나?
일로 와, 빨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. 점프 안 되는 게 일로 와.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.
자, 너무 놀랬다. 자, 저 위에까지 올라갔다.
일로 와.
저리 일로 와, 저리 일로 와. 저리 도망간다.
가, 가, 가.
저리 일로 와.
어머, 어머.
<laughs>
아, 뒤에 있나?
어.
가야 돼, 가.
저봐, 못 내려와, 쟤.
일로 와, 일로 와. 가야지, 내가 애가 내려오지. 일로 와.
야옹이 미안하다. 내려와라. 와, 저 꼭대기까지 올라갔어. 얘가 놀래가지고.
<laughs> 쪼리. 내려와, 내려와, 야옹이. 어, 야옹이 진짜 놀랬다, 놀랬어. 보고 있다. 저 있어. 놀래서 쳐다보고 있어.
양이 이렇게 올라가 있네.
어.
미안해, 내려와. 밥 먹으러 가자, 양이.
꼭대기까지 올라갔어. 와, 대박. 저 원래 밥 주는 고양이야? <laughs> 저 위에까지 올라갔어. 쪼리! 나쁜 놈. 왜 그래서 쪼리?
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.
말도 잘 들어요.
너도 좋아할 테다.
응? 이 처음 본 사람한테 이렇게 하면 임마.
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.
어? 너 데리고 가면 어떡할래? 우리 집에 살래? 우리 집에 살래, 나? 아.